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진행하세요.
아, 네, 여러분. 아, 오늘도 이렇게 미오 프라텔로 공연을 찾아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시력도 좋지 않은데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점에 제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여러분이 드디어 배고프시죠? 그래서 저희가 만두만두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만두 먹을 수 있게 주나요?
아, 그럼요.
배도 고픈데?
아, 형.
잘 받아쳐봐.
아, 예, 여러분 여러 가지 만두를 먹을 수 있어요. 뭐 왕만두, 군만두, 여러 가지 만두. 자, 기대해 보시고요. 자, 만두. 자, 어떻게 하냐면 저희가 1, 2, 3, 4 할 텐데, 자, 이렇게 하시죠. 자, 군만두를 드시고 싶다.
군만두!
그럼 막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막 물만두를 드시고 싶다.
아, 귀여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네,
또.
튀김만두!
튀김만두가 군만두 아닌가요? 아, 튀김만두, 군만두.
군만두는 구운 거고 튀긴 거는 기름에 막 튀긴 거잖아.
튀김만두.
아, 예. 예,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아무튼 여러분 만두 시간 저희가 1, 2, 3, 4 하시면 네, 먹고 싶은 만두를 표현하시면 돼요. 자, 준비되셨죠? 자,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입사.
No, Italian, love only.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이렇게 하시든지 뭐 이렇게 하시든지 마음대로 자기 마음속에 만두를 표현해 주는 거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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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반짝반짝 한 손 들고
카지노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소리도 내지 마! 뛰지 마! 야! Mio mio mamma 니들 뛰어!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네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놈과 천사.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죄송합니다.
극기훈련이에요?
우리가 뛸 거야. 뛰는 건 우리가 한다.
공연보다 더 힘들다.
소리도 우리가 지른다. 이제 아직 할 일이 남았다. 원동작. 원동작. 해봐. 원동작. 그렇지, 너도 해봐. 그렇지. 그러고 나서 점프.
아, 못 뛰겠는데 지금.
시야.
그러고 나서 그렇지. 자, 가까이 붙으면 사고 난다. 정말 요즘에 어제 오늘 사고가 많이 났지? 그래, 운전을 잘해야지. 자, 거리를 두고 시작.
거리를 두고.
원동작 점프.
안녕.
보고 싶었어요.